우리가 이번 주에 가져온 거는요, 영국 찰스 3세 대관식이 있었죠. 그거 수화 한번 해보는 거. 그리고 또 지난주에 비가 있었잖아요. 비가 있었는데 가뭄도 해결했지만 또 강풍과 또 호우로 인해서 또 피해 입은 지역에 대한 피해에 관련된 수화. 그리고 또 세 번째는 건설 노동자 분신 사건에 대해서 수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한번 표현해 보시는 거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고 그냥 내가 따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은 수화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뭐 다른 언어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laughs> 네. 네. 한번 보면 내가 다 알아. 혹은 한번 보면 나 다 할 수 있어. 그런 거는 없고요. 거울을 보시고 직접 해보시고 또 직접 촬영을 해보시면서 내 수화 동작이 어디가 무엇이 다른지, 그리고 내가 어떤 표현이 조금 약한지, 그래서 오늘처럼 수화 동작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새로운 동작들이 있고, 두 번째는 마임이 있고, 세 번째는 농식 수화 표현을 하는데 거기서 위치 나누면서 얼굴 표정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오늘 영국 찰스 3세 씨, 이런 거 부분들은요, 표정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시는 게 훨씬 더 낫겠죠. 그리고 만약에 강풍 이런 것들은 표정을 좀 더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는 단어보다는 표현, 그리고 마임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바람이 이쪽에서 불어서 축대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어떤 나무가 이쪽으로 쓰러졌는지, 뭐 자동차가 어떻게 덮쳐졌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위치 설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반면에 영국 대관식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는 프레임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감정을 넣는다라고 보시지 마시고, 감정을 넣기보다는 정보를 전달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정보를 전달하는 데는 아무리 우리가 수화를 해도 표정을 막 이렇게 많이 넣으시면 되려 정보 전달에 좀 방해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TV 사용법을 갖다가 우리가 수화로 표현을 한다. 근데 TV 사용하는데 리모컨을 가지고서 뭐 눌러 막 이러면서 얼굴 표정을 막 이렇게 한다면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설명서니까. 설명서에는 감정을 조금 배제하고, 표정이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만 살짝 살짝, 살짝 살짝 내가 사용자 입장이 되어져서 공감하는 정도의 표정을 지어주셔야지, 여기서 누르고 뭐 TV를 설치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맞지 않다고 보고요. 되려 뭐 기행문이나 혹은 뭐 유튜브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프로그램이 있었다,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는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을 내가 따라 해보기도 하고, 또 보는 사람 입장에서 호 뭐 이런 표정을 또 지어보면서 사실은 표정을 많이 넣어야 할 때, 적게 넣어야 할 때를 사실 구분하실 수 있는 게 좋은 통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뉴스 통역도 마찬가지고요. 뉴스에서 우리가 표정을 많이 넣을 것인가 적게 넣을 것인가. 사실은 어느 정도 어려움이 있는 것들은 표정을 일그러뜨릴 수가 있겠죠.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비통한 그러한 상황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표정을 더 많이 쓰는 게 되려 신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또 대부분의 많은 뉴스들 중엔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 인상을 이렇게 막 찡그리고 <laughs> 쓰게 되는 거죠. 예. 하지만 이제 정보를 전달하고 끝낼 것인지, 아니면 이 정보와 함께 나의 감정을 같이 포함시켜서 넣을 것인지. 우리가 번역이라고 하고 번역이라고도 하고 그냥 통역이라고도 하거든요. 통역과 번역에는 그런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해석자의, 그러니까 통역사의 어떤 해설이, 어떤 감정이 포함되는 부분들이 일부분 있는 거죠. 근데 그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너무 많이 부각시키는 것도 조금, 예, 우리가 그 번역 작업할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의역을 많이 했느냐, 의역을 적게 했느냐, 직역을 했느냐, 의역을 했느냐. 수화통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화통역을 전달을 할 때 의역을 많이 해서 전달하면 농아인이 이해하실 수는 있겠죠. 그리고 수화 잘한다고 칭찬은 받으실 수 있겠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명확한 의사 전달 이런 부분에 되려 어쩌면 직역이 더 나을 때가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의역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저는 잘 조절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